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마천의 공자세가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자 사후에 공자가 돌아가시고 너무나 애통하였던 제자들이 공자님을 그리워하면서 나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보고 듣고 하였다고 각각이 그 이야기들을 기록한 책이 논어이죠. 그래서 그 제자들의 이야기로 책 편명을 삼아서 책을 만들다 보니 그 내용들이 편명에 딱 맞게 떨어지지가 않는 문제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1장의 학이편을 보면은 그 학이편에도 학이편이면은 배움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온다든지 위정편이어서 정치에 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온다면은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텐데, 첫머리 글자를 따서 책명으로 편명으로 삼다 보니 그 안에 있는 내용은 뒤죽박죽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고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는데 사마천이 엮은 공자세가를 보면은 그래도 편년체로 엮으면서 탄생에서부터 사망에 이르기까지의 내용들이 비교적 차례차례 엮어져 있어서 우리가 공자를 이해하는 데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공자세가 논어를 지으면서 공자세가편을 먼저 공부하자는 생각이 들어서 공자세가를 논어와 공자세가라고 하여서 편명으로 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는 가끔 제가 책 내용들을 사진으로 찍어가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으로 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도록 하죠. 사기의 공자세가, 사마천이 지은 사기죠. 대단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첫 줄에 보면은 공자생노 창평향 추읍이라고 되어 있죠. 공자는 태어났다. 어디 날생은 태어났다죠. 공자는 태어났다. 어디에서? 노나라 노자이죠. 노자는 노나라 노, 물고기 어자에 날일이 와서 노나라 노자가 되었죠. 창성할 창자이죠. 평평할 평, 그래서 노나라 창평향, 시골향이죠. 창평이라는 시골, 추고울 추자이죠. 추고을 추 또는 고을 이름 추 해도 되죠. 고을 읍자가 왔고요. 창평향 추읍이라는 곳에서 앞에 날생자 있죠. 태어나셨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기선송인야라고 하여서 먼저 선자는 선조를 나타내는 거죠. 그 선조는 송인야, 송나라 송자이죠. 송인야, 송나라 사람이다. 왈 공방숙이죠. 왈 말하자면 공방숙이 선대의 조상이라는 거죠. 구멍공 마글방 아제비숙, 공방숙이 선조라는 거죠. 방숙생 백하이죠. 자, 이 방숙은, 공방숙은 백 맛백자 물하자이죠. 백숙을 백하, 백숙이라고 했습니다. 백하를, 여름하자, 백하를 낳았다, 날생자 낳았다는 뜻이죠. 그래서 방숙은 또 백하를 낳았죠. 자, 그리고 백하는 또 숙양흘을 낳았다는 거죠. 백하생 숙양흘, 그래서 숙양흘은 공자의 아버지이시죠. 자, 이렇게 증조부부터 조부, 아버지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글자 하나하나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멍공자이죠. 첫 번째, 구멍공 아들자 날생. 공자께서 태어나셨다. 근데 요 날생은 우리와 한자는 어법이 다르죠. 그래서 어법이 달라서 우리는 태어났다 날생자가 맨 뒤에 붙어야지 될 텐데 얘네는 서술어가 먼저 나왔어요. 공자 태어났다. 그리고 목적어가 나중에 오는 거죠. 노나라 창평향, 노나라 노 창성할 창, 평평할 평, 시골향. 그래서 모울치자에 고을읍 방이 와서 고을 이름 추이죠. 추읍에서 공자께서, 요때 날생자가 뒤에 왔다면 우리식으로 공자가 노나라 창평함 추읍에서 태어났다. 이러면 우리가 한자 공부하기가 좀 더 쉬울 텐데 어법이 우리랑 다르다 보니 한자도 어려운데 해석을 하려면은 좀 더 난해한 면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추곡을 해서 태어났는데 기선송인야, 그래서 그 선조, 그 조상은 송나라 사람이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송나라에 대해서 좀 알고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송나라는요. 자, 우리 그 삼황오제, 중국의 역사에는 삼황오제라고 하는 삼황오 전설상의 인물들이죠. 자, 삼황오제가 있고 그 다음에 역사로 3대라고 그래서 하나라, 은나라, 주나라가 있게 되죠. 이 하나라는요, 기원전 2100년에서 1600년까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는데 이 하나라가 1600년경에 하나라의 마지막 왕인 걸왕에 의하여서 멸망을 하게 되죠. 걸왕이 말희 또는 메이라고 하는 여자와 너무나 포악하고 주지육림, 포락지형 온갖 포악한 짓을 하다가 은나라를 건국한 탕왕에 의해서 그 주왕은 멸망을 하게 되었죠. 자, 주왕이 아니라, 자, 하나라의 마지막 왕이었던 걸왕에 의하여서 그 포악한 짓으로 말미암아 하나라는 멸망하고 탕왕에 의하여서 은나라가 또는 상나라라고도 하는 은나라가 세워지게 되죠. 자, 이 상나라는 또는 은나라고 하는 이 나라는 탕왕에 의하여서 잘 세워졌으나 또 주나라 30대로 가면서 나라는 점점 건국할 때에 그 좋은 뜻은 사라지고 은나라의 마지막 30대 왕인 주왕에 의하여서 이 나라는 또 망하게 되었죠. 이 주왕은 우리 중국에서 천하태평성세를 이루었던 왕들 그러면은 이 왕들은 요순 시절 그러면은 천하가 태평성세를 이루었던 시대를 요순 시절이라 그러고 아주 포악한 임금으로 아주 백성들이 힘들었던 시대 그러면은 걸주 시대라고 하죠. 자, 그러는 이 하나라의 마지막 왕이 걸왕이었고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 주왕이었죠. 이래서 걸주시대 그러면은 백성들이 도탄지경에 빠져있는 아주 힘든 시대를 의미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은나라는 주왕이 달기라는 여자와 함께 온갖 포악한 행동을 다함으로, 자, 주나라의 무왕이 빈계지신 또는 빈계무신이라는 암탉이 새벽을 알리는 것은 안 된다, 이런 명분을 내세우면서 목야의 전투에서 은나라의 마지막 왕 주왕을 물리치고, 자, 주나라 천하를 무왕이 강태공의 도움과 동생 주공의 도움을 받으면서 천하를 얻게 되었죠. 이 주나라를 건국한 무왕이 천하를 얻으면서 은나라는 비록 멸망하고 자기가 천하는 얻었지만, 자, 그 은나라의 탕왕, 은나라를 건국한 탕왕의 조상들을 받들어 모시는 이런 것은 남겨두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송나라라는 나라를 그 탕왕의 후손을 찾아내어서 그 후손에게 송나라를 물러주었죠. 그래서 그 송나라가 생긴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960년경에 세워진, 기원 후에 세워진 당나라가 멸망하고 세워진 이 송나라가 아닙니다. 아니고 이거는 은나라가 멸망하고 탕왕 등 조상들을 받들어 모시라는 뜻으로 세워진 주나라가 세워준 나라이죠. 이 송나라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공자선조는 왈방 공방숙이죠. 왈 말하자면은 송나라 사람인데 공방숙, 구멍공 막을방 아제비 숙이죠. 공방숙이었고 공방숙 생백하, 그래서 공방숙은 또 백하를 낳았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아까 했던 얘기죠. 백하는 생 숙양흘, 여기까지죠. 백하는 또 숙양흘을 낳았는데 이 숙양흘이 공자의 아버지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시면 흘려. 그래서 이 흘자는 숙양을 할 때 숙자는 아제비 숙이고 양자는 늘보량자입니다. 흘자는 질 낮은 명주실 흘자예요. 실사자의 빌걸자, 거린 연천 거린 거지 뜻이죠. 이럴 때 빌걸자에 실사변이 와서 질 낮은 명주실 흘자가 되었어요. 자, 흘여 안시여. 그래서 흘은 숙양흘이죠. 흘은 여, 더블여이죠. 안시녀, 안시의 딸을 의미하는 겁니다. 얼굴 안자이죠. 안시의 딸과 더불어 야합하였다는 거죠. 들야자 합하랍, 야합하여서 공자를 낳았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솔직하게 공자 같은 성인이 야합을 하여서 태어났다. 우리 야합이라고 그러면은 솔직히 좀 이렇게 안 좋게 느껴지죠. 야합이라는 것은 들야자죠. 들판에서 합해졌다. 이게 어떻게 공자 같은 성인이 이렇게 탄생할 수 있을까 하고 조금 느낌이 이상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공자의 얘기를 조금 더 하고 가자면 이 아버지인 숙양흘은요, 이 아버지, 자, 아버지인 숙양흘은 자, 첫 번째 부인에게서 딸만 9명을 낳았어요. 자, 지금이야 남녀 아들이면 어떻고 딸이면 더 좋고 뭐 이러는 세상이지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남녀 차별이 있었습니다. 제가 벌써 나이가 좀 먹었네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남녀 차별이 있어서 제 부모도 아들과 저를 차별을 했었어요. 그리고 더구나 오빠와 저는 엄청 차별을 받았었죠. 자, 그랬는데 하물며 지금부터 2500, 600년 전의 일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시대인들 더 심했죠. 여자는 필요 없는 존재, 여자와 소인은 동급으로 일컬던 시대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숙양을은 아들이 없는 것이 참 안타까웠던가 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부인을 얻게 되었어요. 그러는데 두 번째 부인에게서 다행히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요. 요즘은 없어졌지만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소아마비가 많았어요. 그랬는데 그 시대는 더 그것이 심했겠죠. 그러는데 그러면서 이 숙양을은 귀하게 두 번째 부인에게서 아들을 하나 얻었으나 그 아들이 안타깝게도 다리 불구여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 자, 건전한 건강한 아들을 너무나도 갖고 싶었던 것이겠죠. 그러던 차에 마침 이 숙양을은